저희 남편은 나름 성공한 사업가입니다. 그런데 남편은 유독 딸에게만 많이 인색합니다. 딸은 명문대학을 졸업하고 대기업에서 성실하게 직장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남편은 딸이 취업해서 돈을 버니 생활비와 학비로 빌려준 돈을 매달 백만 원씩 갚게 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남편은 딸에게 성인이 되면 모든 지원을 중단할 것이라고 강조했어요. 대학 학비도 빌려주는 것이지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며 졸업 후에 갚아야 한다고 했죠. 결혼 비용도 딸이 알아서 해결해야 한다며 남편은 단호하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딸에게 준 용돈은 또래들에 비해 적었습니다. 딸은 항상 불만이 많았고 자기를 혹시 주워다 키웠냐며 억울해했습니다. 남편은 딸에게 따로 용돈을 주지 말라고 저에게도 엄중히 주의를 했어요. 남편의 뜻에 따라야 한다고 말하기에 여러 번 가슴이 아팠지만 참아왔습니다. 딸은 아빠가 자기에게 상속도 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크게 바라는 것은 아니지만 왠지 기분이 상하고 억울하다고 하네요. 남편이 딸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아닌 것 같은데 저도 남편의 진심이 무엇인지 확실치 않습니다. 정말로 남편이 딸에게 상속을 해주지 않으면 어떡하죠? 딸이 상처를 받게 될까봐 걱정이 됩니다.
파동으로 풀어가는 인생 이야기. 딸이 부모님의 상속을 받을 수 있을까요? 파동성명학으로 진단을 해볼 수 있는데요. 우선 딸의 성향을 진단해볼까요? 선천의 파동수는 공사이와 팔이형입니다. 천간의 공사이와 중심명운 삼의 영향으로 두뇌가 명석하고 성숙하며 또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라난 환경에 따라서 다소 우울한 청소년기를 보낼 수 있지만 빨리 성숙해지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유산 상속을 받을 수 있는 팔이형의 파동수가 오른쪽 지지에 자리를 잡고 있어서 다소 늦은 나이지만 상속의 운은 따릅니다. 또한 팔이형은 상속을 안정적으로 지킬 수 있는 파동수이기도 합니다. 절약가 기질과 명분 없이는 돈을 소비하지 않게 되며 딸의 성품 자체가 올바른 사고력을 가지게 됩니다. 미래의 남편에게 일정 수준의 지원을 할 수 있겠지만 무턱대고 지원하지는 않습니다. 모든 것을 합리적으로 판단하는 성격이라 자신이 손해를 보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죠. 아빠는 딸이 잘 자랄 수 있도록 훌륭한 교육 방식을 통해 최상의 유산을 물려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딸의 걱정은 하지 마시고 행복한 미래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